꿈과 희망을 담고 있는 내손에 도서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월 여섯 권씩 총 예순일곱 권의 책읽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부동산 투자의 완결판 부동산의 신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경매의 신, 월세의 신의 저자 이성용의 부동산 투자 완결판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미래 투자 기준을 무엇으로 삼아야 되는가를 시작으로 위반 건축물, 재개발, 재건축, 상가, 숙박시설, 농지, 산지, 대지투자에 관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기본 개념에서부터 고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최악의 불경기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부동산 투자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의 미래 투자 기준, 국토종합계획을 보고 미래를 점치라. 국토종합계획이란 국토기본법에 의하여 대한민국의 땅을 어떻게 이용하고 개발하고 또 보존할 것인지에 대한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국가의 최상위 계획이다. 이 계획은 이십 년 단위로 세우는데 현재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이 이천사십 년까지 나와 있다. 국토종합계획은 광역권을 중심으로 수도권, 충청권, 대경권, 호남권, 동남권, 강원권, 제주권 이렇게 분할되어 있고 대내적, 대외적으로 나누어 안내되어 있다. 이십 년 단위로 수립되는 국토종합계획을 보며 과거를 돌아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 계획대로 실현되어 있다. 부동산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은 그곳에 무엇이 있다는 소리일까? 바로 호재이다. 그리고 호재가 있다는 것은 인구가 유입된다는 의미이다. 그래서 공식처럼 암기하길 바란다. 인구가 유입되는 곳은 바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곳. 국토종합계획에는 언제나 인구 유발 정책이 숨어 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인구를 몰려들게 하는가? 일. 신도시 고정인구 유발 정책. 이. 산업단지 고정인구 유발 정책. 삼. 대학교 단기 고정인구 유발 정책. 사. 관공서 고정인구 유발 정책. 이 네 가지가 모두 포함되는 곳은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수도권 정비 계획만 잘 봐도 투자 포인트를 잡는다. 모든 계획은 변동 가능성은 있지만 수도권 정비 계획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실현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수도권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수도권 정비 계획에서 어떤 것들을 정해놓았는지 달달달 외우다시피 해야 한다. 보유기간 동안 오르는 부동산을 매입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수도권 내 인구와 산업을 적정 재배치하는 것이 수도권 정비 계획의 개념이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인구와 산업이 모이는 곳을 미리 알 수 있고 그곳은 반드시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수도권 내 인구와 산업을 적정 재배치하는 것이 수도권 정비계획의 개념이다. 수도권 정비계획은 세 개의 권역으로 나뉘어져 있다. 과밀억제 권역, 성장관리 권역, 자연보전 권역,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일. 과밀억제 권역, 인구 증가를 억제할 필요가 있는 지역. 인구가 과도하게 밀집되어 있어 그것을 억제하기 위한 정책이기 때문에 인구 유발 정책이 아닌 억제 정책을 펼친다. 결국 인구를 유발시키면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신도시, 산업단지, 대학교, 관공서가 절대로 들어설 수 없는 곳이다. 진짜일까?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분당 아래 죽전에 단국대학교라고 있다. 이 단국대학교는 사실 기를 쓰고 분당으로 들어가고 싶어 했었다. 하지만 들어갈 수 없었다. 왜냐하면 과밀억제 권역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 분당에서 도랑 하나만 건너면 있는 용인 죽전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이 성장관리 권역, 과밀억제 권역에서 분산되는 인구와 산업을 수용하기 위한 지역. 결국 이곳이 인구가 증가할 가능성이 농후한 곳으로서 부동산 가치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이해하면 된다. 삼. 자연보전 권역, 자연을 보존하기 위한 지역. 이곳은 보존의 목적이기 때문에 개발할 수 없다. 결국 부동산 가치 상승 가능성이 희박한 곳이다. 이 자연보존 권역을 정석으로 이해시켜드리면 수질과 수계를 보존하기 위한 지역이다. 우리가 먹는 물을 지키기 위함이기 때문에 개발이 될 수 없는 곳임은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이런 땅들을 싸게 매입해서 피자를 쪼개듯 나누어 분양하는 회사들이 있다. 우리들이 흔히 아는 기획부동산이다. 기획부동산들이 용인과 남양주에서 사기 영업을 많이 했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다. 왜 그랬을까? 용인의 경우 또랑 하나를 두고 한쪽은 성장관리 권역이고 한쪽은 자연보존 권역이다. 성장관리권역 땅 위에 아파트들이 줄줄이 들어섰고 기획부동산은 그 옆에 허허벌판이 토지를 매입하여 조금만 기다리면 이것도 곧 개발이 되어 큰 돈을 벌게 될 것이라며 영업을 했다. 하지만 그 토지는 모두 자연보전 권역이었다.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그곳은 절대로 개발이 될 수 없는 땅이었던 것이다. 남양주도 이와 같았다. 따라서 자연보존권역은 투자라는 관점에서 가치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되도록 피해야 한다. 수도권 정비계획의 핵심, 신도시계획, 공간 구조의 개편 방향, 서울 중심적 공간 구조를 다핵 연계형 공간 구조로 전환. 다핵 연계형 도시라는 말은 서울 외곽으로 도시를 만들고 교통을 연결시키겠다는 뜻이다. 연계는 교통 또는 도로로 이해하길 바란다.
일. 지역별 중심도시 육성으로 서울 중심의 도시구조를 자립적 다핵도시로 전환. 자립적 다핵도시 구조란 서울과 관계없이 스스로 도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신도시를 곳곳에 만들겠다는 뜻이다. 이. 통근권과 생활권, 역사성을 고려하여 인천, 경기 지역의 열 개 내외의 도시권 형성. 인천, 부천, 김포권, 수원, 화성권, 성남, 용인권, 안양, 군포, 의왕권, 남양주, 구리권, 평택, 안성권, 의정부, 양주, 동두천권, 안산, 시흥권, 파주, 고양권, 이천, 광주, 여주권 등. 삼. 서울 중심지로 직접 연결되는 고속교통시설 설치와 연계하여 수도권 외곽 지역에 자족성이 높은 대규모 택지를 개발, 수도권 중심부의 개발 압력을 수용하는 방안 강구, 서울과의 인접도에 따라 차례로 개발되는 방식을 지향하고 고속교통수단으로 직결되는 전원도시를 성장축별로 배치. 일. 인천, 부천, 김포권. 인천, 부천, 김포권이 하나로 묶여있다. 그렇다면 신도시를 어디에 만들겠는가? 인천과 부천은 과밀억제권역이다. 김포는 성장관리권역이다. 그렇다면 김포밖에 없지 않는가? 그래서 김포 한강 신도시가 만들어진 것이다. 이. 수원 화성권. 수원 화성권을 묶어서 하나의 신도시로 만들겠다고 적혀있다. 수원은 과밀억제권역이고 화성은 성장관리권역이다. 그래서 화성 동탄 신도시가 만들어진 것이다. 삼. 성남 용인권. 신도시를 어디에 만들겠는가? 성남은 과밀억제권역이다. 그래서 용인의 동백지구가 만들어진 것이다. 사. 안양 군포 의왕권. 신도시를 어디에 만들겠는가? 세 곳 모두 신도시를 만들 수 없다. 왜? 모두 과밀억제권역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수도권 정비 계획에는 이 세 곳을 신도시 대신 물류산업의 직접지로 만들겠다고 적혀있다. 아니나 다를까 군포와 의왕에 가면 물류창고들이 무수히 많다. 오. 남양주 구리권역. 신도시를 어디에 만들겠는가? 구리는 과밀억제 권역이다. 그래서 남양주에 별내 신도시가 만들어진 것이다. 도시기본계획으로 시와 도의 개발 방향을 한다. 첫째, 공간구조라는 목차를 찾는다. 이게 핵심 포인트다. 공간구조라는 목차를 찾았다고 주구장창 읽으면 안 된다. 공간구조 목차 안에서 개발축을 읽어내야 하는데 이때 개발축은 크게 개발주축과 부축으로 나뉜다. 그리고 보존축이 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땅이나 그 외 부동산이 개발축 범위에 들어가 있는지 체크하고 만약 보존축에 포함되어 있다면 구입하기 전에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것이다. 둘째, 생활권을 확인한다. 생활권은 북부생활권, 남부생활권, 중부생활권 등으로 나뉜다. 각 생활권별로 계획인구 지표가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북부생활권에는 몇 년도까지 몇 명의 인구를 유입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다. 그리고 그 내용을 뒷받침하는 정책들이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지방산업단지를 이쪽으로 만들겠다, 테크노밸리를 만들겠다 등. 결론적으로 생활권별 인구 배분 계획을 파악하면 투자 가치를 파악할 수 있다.
셋째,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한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시가화 예정용지다. 입만 살아있는 자칭 토지 고수가 아닌 진짜 토지 고수는 시가화 예정용지를 중요시한다. 이 시가화 예정용지는 현재 시가지가 아니지만 도시가 팽창하면서 시가지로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용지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지도의 시가화 예정용지에는 빨간 점과 번호가 적혀 있다. 예를 들면 비 삼십사, 비 이십칠이라는 표시와 함께 모무동 일대라고 되어 있다. 앞으로 시가화 예정용지를 볼 때면 이렇게 읽어도 된다. 팔자가 바뀌는 땅이다. 농지투자의 이해. 농지투자를 하는 목적은? 농지에 투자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다. 목적 일. 전원주택과 텃밭을 운영하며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서. 목적 이. 국가의 개발계획 사업을 기다렸다가 자본 수익을 얻기 위해서. 목적 일의 경우 무엇이 중요할까? 내가 전원생활을 하는데 감성적, 이성적으로 충족이 되는가? 지적도와 실제 현황을 보고 토지가 도로에 접해 있는지 확인하고 건축이 가능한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확인하고 어느 정도의 규모까지 건축허가가 가능한가? 목적 이의 경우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 도시기본계획을 보고 개발축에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도시기본계획을 보고 인구집중 유발 정책이 얼마나 어떻게 계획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미래의 개발 사업이 진행될 때 수용 방식이라면 토지를 감정하여 감정가에 매수할 것이고, 환지 방식이라면 개발 후 가치가 올라간 부동산을 돌려받게 될 것이다. 목적별로 아주 크게 포인트를 잡아서 나누었지만 방향성은 인식했을 것이다. 농지의 종류를 알아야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전국의 농지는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와 그 외 농지로 나누며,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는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나누어진다. 일. 농업진흥구역. 전 국민의 식량을 생산하는 부지이며 우리는 이곳을 흔히 절대농지라고 부른다. 이곳은 농업 영위를 위한 터라 농업을 할 분들이 아니라면 구입하지 않는 것이 좋다. 개발의 여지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농업보호구역. 이곳은 용수원 확보와 수질, 수계를 보호하기 위한 곳이다. 쉽게 설명하면 물을 훼손하지 않기 위한 구역인 것이다. 논리적으로 농업진흥구역 내 농지에서 품질 좋은 식량이 나오기 위해서는 농사에 필요한 깨끗한 물이 차질 없이 제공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물을 보호하기 위한 구역이라고 보면 된다. 대부분 농업보호구역도 투자 가치가 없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만 더 깊이 관심을 가져오면 틈새 투자 전략이 생긴다. 농업보호구역은 당연히 보존이 목적이기 때문에 개발이 어렵다는 생각에 법원 경매에서도 낙찰가가 상당히 낮은 편이다.
그럼 시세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 투자하여 저비용 고수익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다. 삼. 그 외 토지, 농업진흥구역, 농업보호구역 농지는 모두 농지법의 제한을 받지만 그 외 토지는 일반 국토법의 구속만 받는다. 이 말은 농지 개발 사업에 포인트를 두고 투자한다면 가장 투자 가치가 높은 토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농지를 구입하여 개발하는 일은 신중해야 한다. 농지 전용 부담금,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 우리가 참고로 알아둬야 할 것이 있는데 토지를 조금 아는 사람들은 농지를 구입하여 개발하지 않는다. 이유는 농지 개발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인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내야 하기 때문이다. 제곱미터 당 삼십 퍼센트씩이라면 사실 굉장히 부담되는 금액이다. 단 평당 오만 원을 넘지 않는다는 것도 함께 기억하도록 하자. 왜 이렇게 농지 전용 부담금이 비쌀까? 농지 개발을 하는 범위만큼 우리 식량을 생산하는 부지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결국 식량 생산 부지가 감소하는 만큼 대체 농지를 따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비싸다고 이해하면 좋을 듯하다. 그래서 기획부동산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전용 부담금이 훨씬 적은 산지가 지목인 토지를 사서 분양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다. 그래야 수익이 많이 남기 때문이다. 일반 매매가 아닌 경매로 농지를 취득해야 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경매로 취득하고 나서 일주일 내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아 법원에 제출하지 않으면 매각 불허가가 떨어지고 입찰 당시 최저 입찰가의 십 퍼센트인 입찰보증금을 몰수당하게 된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은 동네 면사무소에 찾아가서 발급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다. 하지만 지방농지의 경우 과거 불법 형질 변경을 하거나 무허가로 지은 건축물들이 상당하다. 하다못해 허름한 창고라도 무허가 건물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만약 이런 불법 건축행위가 있었다면 낙찰을 받고 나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이 거절된다. 실무적으로 통상 낙찰자가 잔금 납부를 하고 소유자가 되었을 때 철거를 한다는 확인서를 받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해 주지만 상황에 따라 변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이 발급 가능한 토지인지를 해당 구청, 군청, 읍 또는 면사무소 담당자에게 물어본 뒤 경매 입찰을 하는 것이 스스로 리스크를 피할 수 있다. 산지 투자의 이해. 산지관리법을 보면 투자 가치가 보인다. 농지에 이어 산지 투자에 대해 배워보자. 토지에 대한 지식이 있는 분들이 농지보다 산지를 선호하는 이유가 있다. 건축하는 데 있어서 농지 전용 허가부담금보다 산지 전용 허가부담금이 더욱 저렴해 활용성이 더 높기 때문이다. 물론 모든 부분에서 우위를 점하는 게 당연히 아니고 비용 부담 면에서만 이야기하는 것이다. 산지를 활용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산지관리법을 알아야 한다. 산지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투자 목적부터 분명히 하자. 산지에 투자하려는 목적은 무엇인가? 목적 일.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 목적 이.
직접 개발하여 전원생활을 하거나 상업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 목적 삼. 국가의 개발 사업으로 인한 호재로 수익을 얻기 위해. 가장 먼저 위 세 가지 목적을 정하는 것이 산지 투자 시 나침반이 된다. 그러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산지관리법을 알아보자. 임업용 산지, 공익용 산지를 모두 합쳐 보전산지라고 부른다. 보전산지는 산지관리법이라는 특별법의 규제를 받는다. 그리고 준보전산지는 산지관리법이 아니라 일반 국토법의 관리를 받는 산지이다. 개발축에 따라 산지에 투자한다고 보았을 때 국토법의 관리를 받고 있는 준보전산지가 투자 가치가 있는 것이다. 비오톱은 절대 투자하면 안 돼. 비오톱 산지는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모두 들어본 단어일 것이다. 비오톱이란 특정한 식물과 동물이 하나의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지표상에서 다른 곳과 명확히 구분되는 생물 서식지를 말한다. 투자를 통해 자본 수익을 내고 싶다면 비오톱 산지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 산지를 두고 비오톱 관리 대상으로 결정할 때는 생태지도를 만들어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눈다. 비오톱 유형 평가 등급 일 등급 대상지 전체에 대해 절대적으로 보전이 필요한 비오톱 유형, 이 등급 대상지 전체에 대해 절대적으로 보전을 우선해야 하는 비오톱 유형, 삼 등급 대상지 일부에 대해 보존을 우선하고 잔여지역은 이용 제한이 필요한 비오톱 유형, 사 등급 대상지 일부 토지에 대한 토지 이용 제한이 필요한 비오톱 유형, 오 등급 부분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비오톱 유형. 비오톱 산지는 오 년마다 한 번씩 타당성 검토를 한 뒤에 아직 비오톱 산지가 아닌 곳을 비오톱 관리지역으로 묶기도 하고 또는 풀기도 한다. 비오톱이 풀릴 가능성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 중에서 숫자가 클수록 확률이 높다. 즉 오 등급이 비오톱에서 풀릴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것이다. 하지만 반대로 등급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다. 정리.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책은 언제, 어디에, 얼마를 투자해야 하는지부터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 트렌드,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 책을 통해 부동산 투자의 기본 개념부터 고급 전략까지 폭넓게 학습할 수 있으며 실제 사례를 통해 현실감 있는 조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높이고자 하는 분들께도 유용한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